안녕하십니까, 설찬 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영어 공부 칠백이십칠 일째입니다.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위교재 이백오십육 회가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하는 게 가장 먼저 할 일이죠. 그리고 주어를 무엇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게 두 번째 일이고요. 그 다음에 자신이 갖고 있는 어법 지식을 동원해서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 빈칸을 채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콩글리시 영작을 피하고 원어민들의 사고로 원어민적인 그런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철자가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그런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자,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에서 우리가 학습을 해서 알고 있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가위교재 앞부분에서 학습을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해 둔 거고요. 이렇게 온전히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은 오늘 학습한 단어가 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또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가볼게요. 일 번. 기자는 원고도 보지 않고 물었다. 독일 과학자들이 개발한 이 뇌주사 장치가 초래할 수 있는 실질적 영향은 무엇인가요? 자, 의문문이죠. <clears throat> 자, 이 첫 문장에서 동사 부분이 물었다예요. 물었다. 과거 시제죠. 주어는 기자입니다. 기자는 물었다. 원고도 보지 않고 뭐뭐도 하지 않고 할 때 without 뭐뭐 하는 것도 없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죠. 자, 영문을 볼게요. The reporter, 기자가 asked, 물었다. Even 뭐뭐도 뭐뭐조차도 이런 표현이죠. Even seeing, 보는 것조차도 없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Without even seeing 원고 이렇게 쓰면 되죠. 원고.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어요. 대본, 원고, script, 그죠? script. 자, 의문문에서 보면은 동사 부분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봤죠. 현재 시제로 의문문이고 이렇게 무엇이라는 이런 의문사가 있죠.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의문사를 문장의 맨 앞으로 보내죠. 그리고 주어하고 동사 자리를 샥 바꾸면 그게 의문문이 되는 거죠. 자, 주어는 <clears throat> 실질적 영향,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실질적 영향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이거하고 비슷하죠. 자, 실질적 영향은 영향인데 어, 이 뇌주사 장치가 초래할 수 있는 실질적 영향 이렇게 꾸며주면 되죠. 이 뇌주사 장치는 뇌주사 장치인데 어떤 뇌주사 장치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독일 과학자들이 개발한 뇌주사 장치 이렇게 꾸미는 장치를 마련해서 꾸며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What are 의문사하고 동사가 나왔어요. 비동사하고 주어 자리가 바뀌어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주어 자리가 나오면 되겠네요. 자, practical 실질적인 영향 이렇게 쓰면 되죠. 영향이란 표현 이거 오늘 학습했죠.
어, 함축, 뭐 시사점, 이런 영향, 결과 이런 뜻을 가지는 단어, 오늘 학습한 단어 그렇습니다. Implication, R 이렇게 쓴 거 보니까 implications of this brain scanner, 이, 이 뇌주사 장치, 뇌주사 장치죠. brain scanner 그러면 이 뇌주사 장치의 이 뇌주사 장치가 초래할 수 있는 이런 뉘앙스죠. 다 살려서 한다면 this 여기다가 관계대명사를 써가지고도 네, 꾸며줄 수가 있지만 여기는 of라는 전치사를 써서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 뇌주사 장치의 실질적인 영향은 뭔가? 그 다음에 남은 말이 독일 과학자들이 개발한, 이것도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꾸며주면 되는데 보니까 by라는 말을 써가지고 수동으로 음, <clears throat> 만들어줬던 걸 알 수가 있죠. 이 독일 과학자들에 의해서 개발된 이렇게 하면 되죠. 과거분사를 쓰면 되죠. developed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The reporter asked 뭐뭐 <coughs> 또 보지 않고 without even seeing without even seeing the 원고 script, S C R I P T, script. What are the practical 영향 implications, I M P L I C A, implications of this brain scanner 개발된이라고 해야 되죠. Developed, D E V L O P E D, developed by German scientists. The reporter asked without even seeing the script, what are the practical implications of this brain scanner developed by German scientists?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요인들이 실업수당 법률의 등장으로 이어졌나요? 자, 동사 부분 이어졌나요? 의문문이면서 과거 시제죠. 자, 뭐뭐로 이어지다라는 표현을 얼른 떠올리면 되죠. lead to 뭐뭐뭐, lead to 뭐뭐뭐 이렇게 뭐뭐로 이어지다라는 표현. 자, 주어는 어떤 요인들, 요거의 주어가 되겠네요. 자, 여기도 의문사가 있죠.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의문사를 맨, 맨 앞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그 문장에 동, 주어가 의문사가 들어있는 그 부분일 때는 바로 뒤에다가 그 동사를 쓰면서 시제를 바꿔주면 되죠. 과거 시제로 쓰면 되겠습니다. 뭐로 이어졌다? 실업수당 법률의 등장. 그 뒤에다가 갖다 쓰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What factors? 어떤 요인들이 이어졌나요? 과거로 하니까 led to, lead to, 뭐뭐로 이어지다. Led to the 실업수당 법률의 등장. 이 표현이 나와야 되죠, 여기가. <clears throat> Of가 뭐뭐의니까 여기다가 실업수당 법률의 등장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여기 등장이라는 표현 여기다 쓰면 되죠. 등장, 출현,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죠. 그렇습니다. Emergence. The emergence of <clears throat> 여기는 실업수당 법률 쓰면 되죠. 오늘 학습한 표현에 실업수당 이거 있었죠. 실업, unemployment 수당, compensation 보상이라는 뜻이죠. compensation 법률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죠. act.
<clears throat> 자, 적어보겠습니다. What factors 이어졌나요? Led to. Lead to에서 과거로 led로 썼어요. Led to the 등장, 출현, emergence, E M E R G E N C E. The emergence of 여기 실업수당, the unemployment compensation, unemployment, E M P L O Y, unemployment compensation, C O M P E N S A, compensation 법률 act, A C T, 복수로 act 이렇게 쓰겠습니다. What factors led to the emergence of the Unemployment Compensation Act? 삼 번 볼게요. <clears throat> 삼 번입니다. 요점은 당신의 발음이 영어로 의사소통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좋다는 것입니다. 그랬어요. 자, 뭐뭐라는 것입니다. 현재 시제죠. 어, 판에 박힌 표현, 요점은 뭐뭐라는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죠. The bottom line is that 하고 that절에다가 주어 동사해서 딱 쓰면 되죠. The bottom line is that 이 표현 판에 박힌 표현이죠. 자, that절 안에서 동사 부분이 충분히 좋다. 자, 충분히 좋은 이란 형용사죠. 이렇게 동사가 안 보일 때는 비동사를 삽입. 충분히 좋다. Good enough. 뭐뭐 할 만큼 그럴 때 to부정사 연결하죠. Good enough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쓰면 되죠. 의사, 영어로 의사소통할 수 있을 만큼 이 표현이네요. 자, 주어는 당신의 발음이 되겠네요. that절에서 당신의 발음은 충분히 좋다. 뭐뭐 할 만큼 to 해가지고 영어로 의사소통하다 이 표현을 쓰면 되죠. 영어로 의사소통하다 이런 표현은 make oneself understood in English 이렇게 쓰죠. Make oneself understood in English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자, 영문을 볼게요. 요점이 주어요. The bottom line. The bottom line is that 판에 박힌 표현 해놓고 주어 동사를 맞춘다. 주어가 당신의 발음이죠. Your 발음 이거 오늘 학습 표현 그렇습니다. Pronunciation is good enough. 뭐뭐 할 만큼 충분히 좋다 그럴 때 to 부정사를 연결해가지고 to make yourself understood in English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적어볼게요. 요점 the bottom line. The bottom line. The bottom line is that your 발음 pronunciation P R O N U N pronunciation is good enough to make yourself understood. 당신 자신을 이해되는 상태로 만들다. 직역하면 in English 영어로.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영어로 의사소통하다 이런 표현 make oneself understood in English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The bottom line is that your pronunciation is good enough to make yourself understood in English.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이 악성 단세포 단백질 녀석은 자기가 접촉하는 모든 고형물에 부식 효과를 일으킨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을 찾아라. 일으킨다. 현재 시제죠. 동, 주어는 이 악성 단세포 단백질 녀석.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얘가 일으키죠. 뭘 일으킵니까? 부식 효과를 일으키죠. 어디에다가? 모든 고형물에. 어떤 모든 고형물? 자기가 접촉하는 모든 고형물. 이렇게 꾸미는 장치를 마련해서 꾸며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이, this, 악성 단세포 단백질 녀석. 자, object는 어떤 대상을 가리키죠. 것, 놈, 녀석 이 정도로 해볼 수가 있죠. 자, 여기 그러니까 악성의 이 표현 들어가야 되겠네요. 알고 있는 표현이죠. Hostile. This hostile single cell protein object. 일으킨다. Causes. 뭐를? 부식 효과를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부식 효과를 이렇게 하면 되죠. 부식. 부식이란 표현, 이거 오늘 학습 표현에 있죠. Effect 쓰면 되고. 자, 부식, corrosion 이 표현이 있었죠. Corrosion effect. 어디에? In. 자, 모든 고형물에 그랬어요. All matter가 물질이죠. 고체 물질을 고형물이라고 하죠. 자, 고체의 이 표현 오늘 학습했죠. Solid. In all solid matter. 관계대명사 생략됐죠. It touches. 이 단세포 이 녀석, 녀석을 it으로 받았죠. 얘가 접촉하는 touches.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몄죠. 이제 이렇게 꾸미는 장치를 자유자재로 예, 써먹을 수가 있으면 좋겠어요. 적어보겠습니다. This, 자, 악성의 hostile, H O S T I L, hostile, 악의적인 This hostile single cell protein object causes 뭘 일으킨다? 어, 어 뭡니까? 부식효과 corrosion effect, C O R R O S I O N, corrosion 효과 effect, E F F E C T in all, 자, 고형물, 고체 물질, solid matter, all solid matter, S O L I D, solid matter it touches 이렇게 적으면 되네요. This hostile single-cell protein object causes a corrosion effect in all solid matter it touches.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은행은 디지털 자산을 다루는 회사들의 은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전통적으로 꺼려왔다. 그랬어요. 꺼려왔다, 뭐뭐 해왔다 이렇게 하면은 어, 현재 완료 시제로 가면 되죠. <clears throat> 주어가 은행입니다. 은행은 꺼려왔다. 전통적으로 이 부사구는 적절한 곳에 배치를 하면 되고요. 자, 뭐뭇을 꺼리다 그럴 때 be reluctant to 이렇게 쓰면 되죠. 꺼리는, 꺼려하는, 마지못해 뭐뭐하는 이런 표현 reluctant 이거 오늘 학습했죠. 이거 이용하면 되겠네요.
뭘 꺼려왔습니까? 제공하는 것을 꺼려왔죠. 뭐뭐에게 뭐뭇을 제공하다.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런 표현 얼른 떠올리면 되죠. Provide A with B 이런 표현 얼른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뭘 제공합니까? 음, <clears throat> 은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누구에게? 디지털 자산을 다루는 회사들. 얘가 provide A with B에서 A에 해당하고 with 제공하는 그 내용의 은행 서비스니까 with 다음에다가 이 은행 서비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주어가 은행이죠. Banks 현재 완료로 have been 이렇게 현재 완료를 만들어줬고 꺼리다 그러면 be reluctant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쓰죠. 그래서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부사구를 적절하게 여기다 배치를 했어요. Banks have, banks have traditionally been reluctant 꺼리는 이 표현 오늘 학습 표현 쓰면 되죠. To provide 제공하는 것을 꺼리다. 뭘 누구에게 뭘 제공하다 그럴 때 provide A with B, A에 해당하는 게 디지털 자산을 다루는 회사들 이렇게 쓰면 되죠. 자, 회사들 companies 다루는 회사들 이렇게 하면 되죠. Deal with 이거를 예, 분사로 해가지고 그렇게 꾸며주면 되죠. 그래서 dealing with digital 자산 이거 오늘 학습했죠. Asset provide A with B 이렇게 하죠. With banking services 은행 서비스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Banks have traditionally been 자, 꺼리는 reluctant R E L U C reluctant T A N T reluctant to provide companies 다루는 dealing with D E A L dealing with digital digital 자, 자산 asset A S S E T assets with banking services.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Banks have traditionally been reluctant to provide companies dealing with digital assets with banking services. 자, 여기까지예요. <clears throat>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합니다 하는 표현들을 다 써먹었습니다. 자, 이 표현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늘 공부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Emergence, 등장, 출현 이런 뜻이죠. Corrosion 그러면 부식, 근심이 마음을 좀먹기 이런 뜻으로도 쓰이고요. Compensation 그러면 기본적인 뜻이 보상이라는 뜻이죠. Abject 그러면 그 비참한, 어이없는, 지긋지긋한, 꼴사나운, 우스꽝스러운 그런 놈, 것, 모양, 대상 이런 뜻이죠. Reluctant, 꺼리는, 마음이 내키지 않는. Asset, 특히 부동산과 같은 그런 자산, 재산. 그 다음에 script 그러면 영화 등의 대본을 스크립트라 그러죠. 손으로 쓴 글, 원본, 원고 이런 뜻도 같고요. 그 다음에 Implication 그러면 행동이나 결정이 초래할 수 있는 그런 영향, 결과, 함축, 의미, 시사점. Pronunciation 발음, solid 단단한, 견고한, 확실한, 고체의, 자, 이런 뜻으로 여기는 쓰였고, 속이 꽉 찬, 명사로 그냥 고체 이런 뜻도 되죠. Act 그러면 법률, 행위, 연극 등에서 그 막, 일막, 이막 그럴 때 act죠. 동사로는 물론 연기하다, 행동하다, 영향을 미치다. Bottom line 그러면 요점, 핵심, 최종 결산 결과. 우리가 쭉 뭘 계산할 때 쭉쭉쭉쭉 막 계산 마지막에서 이렇게 딱 나오는 게 이게 이제 최종 결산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맨 밑바닥에 있으니까 bottom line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Unemployment compensation 그러면 실업수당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brain scanner 그러면 뇌주사장치죠. 예, 뇌종양 등이 있나 없나 이런 것들을 진단하는 씨에이티, 씨티 스캐너죠. 자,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